안녕하세요, LooP.D입니다. 오늘 탁구잡담 주제는요, 엑시옴의 삼육오 Deep Impact, 어, 요 라켓 오늘 첫 시타를 해보았고요. 요 라켓 같은 경우 지금 넥시에서 아직 출시하지 않은 에티카 러버와 그리고 도닉의 아쿠다 에스 원이라는 러버를 각각 붙여서 시타를 해봤고요. 한 두 시간 정도, 그리고 한 일곱, 여덟 게임 정도 갖다 해보면서 이 라켓의 첫 인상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해요. 우선 먼저 요 라켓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면, 요 라켓은 실제 지금 우리나라 그리고 해외에서도 판매하고 있지 않은 중펜 그립입니다. 어, 리뷰 목적으로 지급받은 것은 아니고요. 오히려, 어, 뭐 굳이 영상이 좀 안 올렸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하셨는데, 제가 그래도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, 그리고 레어 아이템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팀장님에게 부탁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. 요거는 이제 선물로 제가 받은 라켓이고, 어, 요 라켓은, 어, 비스카리아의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. 코토라는 소재, 좀 단단한 그런 표층을 가지고 있고요. 두 번째는 엑실리움이라는 엑시옴에서 요번에 만든 그 카본, 그러니까 아릴레이트 카본과 특성이 비슷하긴 하지만 좀 더 유연하고 그리고 조금 더 공이 좀 잘 나가는 그런, 그런 종류의 그, 그 아릴레이트 그런 계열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거기에 카본을 이렇게 짜고 그 밑에는 보시면 타네를 사용을 했네요. 타네. 타네를 사용을 했고요. 그리고 그 중간에는 아마 어, 요거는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그 키리 아니면 아이오스인데 제 눈에 지금 보았을 때는 키리를 사용을 한 것 같네요. 네, 중층은 그런 것 같습니다. 어, 우선 요 라켓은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팔십 그램보다 좀 더 가벼운 칠십육 그램이에요. 그리고 전체 무게는 한 칠, 백칠십육, 칠 요 정도 되거든요. 근데 음, 요 라켓을 쳐 보니까 요 라켓을 사실 머리에 좀 튕겨도 보고 그리고 사용하신 분들에게 이야기를 들어봤을 때 다들 애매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좀 부드러운데 비카보다 좀 덜 나가고 조금 부드러운데 근데 또 좀 애매하게 이야기를 <laughs> 했는데 오늘 제가 쳐보니까 알겠어요. 어, 우-, 아, 그리고 삼육오 육에 삼십육 점 오 도의 온도에서 접착을, 어, 합판 접착을 해서 또 이 이름을 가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보통 한 팔십 도, 뭐 구십 도 요 정도의 고압에서 그 본드를 접착을 하는데, 그렇게 될 경우에 이제 본드 자체도 좀 딱딱해지고 그리고 목재 자체도 어, 열에 의한 좀 변형이 일어나는데 삼십육 점 오 도의 온도에서 접착을 하게 되면은 조금 더 그 유연한 그 접착과 목재에도 손상이 좀 덜 되기 때문에 요렇게 만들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름이 딥 임팩트인 것처럼 좀 강하게 공을 안아주는 그런 특성이 있고요. 그리고 엑실리움이라는 그 소재가 가지고 있는 또 특성이 있을 거고요. 우선 뭐 결론서부터 이야기를 드리면은 정말 그 무난무난해요. 단 그 여기 좀 부드러울 거라고 제가 예상을 해서 약간 그 아우터지만 이너의 특성 있는, 예를 들면 그 림바표층이긴 하지만 넥시의 그 바토스라는 라켓은 그 아우터인데 굉장히 이너 같거든요. 그래서 강하게 칠 때 혹은 뭐 약하게 칠 때 이때 약간씩 이너의 그 울림, 그 휘청이는 약간의 그 울림, 물론 아주 부드러운 이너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좀 어, 이 라켓 부드러운데? 라고 생각될 수 있는 림바표층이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아우터의 고유의 그 구조를 가지고 있고 아릴레이트 카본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좀 그런 특성이 있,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저는 그 엑시엄의 삼육오 Deep Impact 요 라켓도 약간 고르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했는데 제 예상이 완전 빗나갔고요. 비스카리아 어, 를 대항할 수 있는 그런 라켓입니다. 물론 최근에 이제 비스카리아를 대항할 수 있는 뭐 대표적인 라켓은 어, 이천이십 년도에 출시된 디에이치에스의 오공육 엑스라는 라켓이 대놓고 비스카리아 따라가겠다라고 <laughs> 만들었고, 그리고 어떤 구조나 이런 것들은 다르지만 좀 특성치가 그래도 어느 정도 비슷한 또 넥시의 유클라시아, 그리고 이 딥 임팩트도 비슷합니다. 울림이 굉장히 절제되어 있고 약간 그 단단한 듯한 그 울림이 절제되어 있고, 단 여기서 이제 단단한 듯한인데 어, 울림이 절제되어 있으니까요. 휘청휘청 안 합니다. 그런데 이게 부드러워요. 그리고 전체적인 그 감각이 살아있어요. 그러니까 비스카리아 같은데 비스카리아에서 그 어찌 보면 좀 단단한 그 표층의 그 단단한 그 느낌이 약간 부드러워졌는데, 그렇다고 라켓이 휘청이진 않고 살짝 단단하고요. 아, 저 단단함이 좀 그 순화되었고요. 그리고 어 알레이트의 그 안으로 안으면서 콱 하고 클릭감도 약간 더 순화가 돼서 조금 더 깊이 안고, 그리고 강하게 콱 하고 잡아주는 느낌보다는 약간 공을 안아주는, 근데 휘어 감는 거는 또 이너에 그 휘청이면서 휘어 감는데 그게 아니라 안에서 좀 이렇게 안아주듯이, 근데 그게 그 두꺼운 라켓의 그 목재에서 안아주는 느낌이랑 약간 다른 그런 아릴레이트 특유의 감성이 있어요. 근데 이거를 그 아마 비스카리아나 그런 다마스 계열의 아릴레이트 아우터들을 사용하신 분들은 느낄 거예요. 강하게 칠 때 공을 안으로 쑥 안으면서 클릭감이 철컥하는 그 라켓의 그 느낌이 있어요. 근데 요 라켓은 그런 것들이 무난무난, 그냥 <laughs> 참 무난무난합니다. 그래서 어 저한테 그 비스카리아보다는 좀 덜 나가고 부드러워요. 그러면서 그 뒤에 말을 갖다 약간 흐리면서 좀 애매하게 이야기를 갖다 하신 분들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이제 알겠어요. 그러니까 비스카리아가 좀 그 단단하고, 그리고 아릴레이트에서 그 울림을 상당히 이렇게 빠르게 감쇄시키는데 그 격차가 좀 커요. 그러니까 목재는 단단하고 특수소재는 부드럽고, 근데 요 라켓은 목재와 특수소재가 좀 일치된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일치된 듯한 느낌은 있는데 그렇다고 그 요런 좀 요것도 좀 어느 정도 얇잖아요. 제가 얼핏 봤을 때 한 오 점 팔 밀리미터, 제가 정확히 요거에 대한 뭐 설명이나 제원을 잘 보지 못했는데 딱 봐도 육 점 영은 안 될 것 같고 한 육 점 영? 오 점 팔구 요 정도 될 것 같네요. 요, 요 지금 두께가. 그런데 요 지금 라켓이 그 비스카리아랑 상당히 비슷한데 비스카리아의 단단한 목재 그리고 부드러운 특소재의 그런 불균형이라고 할 수도 있고 그게 매력이라고 할 수 있고요. 근데 그 간격을 서로 목재는 단단한 비스카리아보다 부드러워요. 근데 그렇다고 아우터나 일반 합판 얇은 것처럼 휘청이진 않습니다. 그렇고 그리고 아릴레이트는 또 그 비스카리아의 그 아릴레이트 카본 에이엘씨는 막연히 부드럽잖아요. 그거보다는 조금 더 질긴 느낌이에요. 부드러운데 질겨서 어, 쑥 안아서 철컥하는 비스카리아랑은 달리 공을 약간 더 깊이 안으면서 휘어감는 듯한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, 어, 굳이 말하자면 아릴레이트 플러스 자일론이 들어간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단 그 오 대 오는 아니고 아릴레이트의 그 성향이 조금 더 강한, 예를 들면 뭐 한 칠 대 한 삼? 자일론이 삼? 그래서 굉장히 좀 자연스럽게 울림도 있으면서 근데 또 아릴레이트 성향이 있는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드라이브를 쳤을 때, 어, 공 자체가 그냥 가볍게 쳤을 때, 가볍게 그냥 툭툭 화스트로크 했을 때는 확실히 비스카리아보다 살짝 덜 나갑니다. 살짝 덜 나가고, 그리고 드라이브 로프성으로 했을 때도 비스카리아보다 조금 더 그 짧은 것 같아요. 그런데 이게 또 강하게 뿌리잖아요. 강하게 때리면 비스카리아보다 조금 더 안아주고, 그리고 끝까지 공을 잡았다가 좀 뿌려주기 때문에 이거는 느낌이 비스카리아는 펑하고 좀 던지는 느낌이 강하거든요. 아릴레이트가. 근데 이거는 어, 지엘씨의 그 감성이 조금 남아있, 있, 그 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는 공을 뿌려주는 느낌이 좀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이너 뭐 아릴레이트나 아니면 합판류들이 공을 휘어 감았다가 좀 뿌리는 듯한, 채찍처럼 뿌리는 듯한 느낌이 울림이 없는데, 그러니까 휘청임이 없는데 또 있어요. 그리고 또 음, 막연히 그냥 단단하지 않기 때문에 그 스트로크를 하던 아니면은 뭐 스매싱을 하던 할 때 공을 안으로 좀 잡아줍니다. 잡아주는데 그 잡아주는 느낌이 막연히 부드럽기만 해서 쑥 안았다가 뭐 철컥 요런 느낌은 아니고요. 자일론과 같은 그런 유, 그 약간 탄력적인 느낌과 유연한 느낌이 있다 보니까 안아주다가 팡하고 또 튕겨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어 이거 뭐지? 이 얘기 지금 제가 설명하는 얘기 들으면은 지금 뭐 얘기하는 거야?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실제 그래요. 그래서 그 가볍게 쳤을 때는 오히려 공이 좀 덜 나가고, 그리고 강하게 쳤을 때는 비스카리아만큼 나가는데 조금 더 강하게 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비스카리아는 제가 예를 들어 한 칠십 이상을 치게 되면은 컨트롤이 약간 좀 위태위태하다라는 느낌. 그러니까 그 목재의 표면의 그 단단함과 그리고 알레이트의 부드러움이 서로 좀 그 간극이 있기 때문에 제 실력에서는 한 칠십 이상의 힘을 쓰게 되면, 임팩트를 쓰게 되면 공이 왠지 좀 불안한데, 요 라켓은 그에 비해서 좀 편하기 때문에 한 칠십오, 팔십까지도, 그러니까 그거보다 조금 더 뿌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실제 한 방으로 보았을 때는 조금 더 자신 있게 요 라켓을 쓸 수 있을 것 같고, 아우터인데 마치 이너와 같이 전진해서 뿌리고 그리고 짧게 짧게 컨트롤하는 어떤, 전진에서는 짧게 짧게 좀 세밀하게 터치하고 대상 기술로, 그리고 중진에서는 좀 강하게 좀 한 방으로 뿌리고 째는 그런 류의 요 라켓이 조금 더 맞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단순하게 그냥 그 모든 공을 다 잡아서 강하게 뿌리겠다, 걸겠다. 특히 고경도의 어, 그런 그 러버들, 중국 러버나 아니면 고경도의 이에스엔 러버들로 모든 공을 잡아서 뿌리겠다. 무조건 나는 전진해서 강한 양핸드 드라이브 전용이다 하면 비스카리아가 조금 더 나을 수 있어요. 그런데 그보다는 그 전진해서 물론 어, 양핸드 드라이브인 것은 맞지만 조금 더 편안하게 공을 연결하고, 강한다라기보다는 연결하고, 그리고 중진에서 비스카리아처럼 어느 정도 좀 강하게 좀 뿌려주는 어떤 융통성이 조금 더 좋고, 그리고 라켓이 좀 단단하고 그리고 특수소재가 좀 부드럽다 보니까는 느껴지는 그 먹먹함이 실, 싫은 그런 분들은 요 라켓이 좋아요. 그리고 이너의 그 특성, 예를 들면 공을 감아주고 그리고 뿌려줄 때 그 좀 유연한 그 느낌은 좋으나 하지만은 라켓이 휘청이는 것 자체는 좀 불안해서 좀 싫다. 요런 분들에게도 어, 요 라켓은 분명 어, 이 휘청임이 없어요. 그렇다고 막연히 또 단단하지도 않아요. 근데 그렇다고 어, 아릴레이트처럼 또 무한정 또 특수 소재가 좀 부드럽지도 않아요. 그렇다고 또 단단하지도 않아요. 이게 <laughs> 이게 아 이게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? 그러니까 비스카리아를 좀 무난하게 만들었어요. 그러면 다운그레이드 아니냐? 근데 또 다운그레이드라고 말하기가 좀 그런 게 공이 조금 더 안으로 잡히는 것 하나, 그리고 강하게 뿌렸을 때 비스카리아만큼 충분히 공이 나간다. 단 그 작은 임팩트, 약한 임팩트에서는 비스카리아보다 확실히 공이 좀 짧다. 그런데 비스카리아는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그 라켓이 강하게 쳐야지 제 성능을 좀 발휘를 해요. 앞에 계속해서 반복하는 단단한 그 느낌과 부드러운 그 특수 소재의 느낌 때문에 어느 정도의 임팩트가 있어야 공이 안으로 안기면서 철컥하는 클릭감이 명확해지는데, 요 라켓은 약하게 쳤을 때도 공이 굉장히 좀 잘 잡혀요. 마치 이너가 휘어 감는 것처럼 그렇게 잘 잡혀요. 그래서 약하게 쳤을 때는 오히려 회전도 훨씬 좋고 컨트롤도 훨씬 더 편하고 감각도 좋아요. 그리고 강하게 뿌렸을 때는 비스카리아는 공을 끝까지 잡았다가 좀 던지는 느낌이라면 요거는 약간 휘어 감는 듯한 느낌까지 추가가 돼요. 물론 안기면서 철컥하는 아릴레이트의 감성도 있지만 거기에 추가적으로 그런 느낌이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요 라켓 어, 참 이게 쓰면서 제가 지금 이야기하면서도 그리고 들으시는 분들도 뭔 얘기야 할 텐데 참 편한데 그렇다고 이게 최신이잖아요. 어쨌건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뭔가 편한 게 특장점이에요. 네. 뭔가 라켓이 되게 어, 아, sweet spot은 좀 넓습니다. 그리고 유연한 건 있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요. 드라이브 할 때 공이 굉장히 뻗는다. 아니 공이 굉장히 철컥하면서 클릭감이 강하다. 뭐 단단하다. 부드럽다. 그냥 모든 부분에서 무난 무난합니다. 예. 그게 장점이자 약간 심심할 수 있을 것 같은 아우터 그 아릴레이트 카본류들만 쓰셨던 분들에게 약간 심심할 수도 있을 것 같은, 그런데 또 거기에 단점이 이 라켓에서 보완되는, 네, 그런 느낌이에요. 네. <laughs> 그래서 요 라켓도 딱 봐도 중국 러버에 굉장히 잘 맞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비스카리아류가 연질에 저한테는 좀 안 맞더라고요. 사십오 도 뭐 요, 요 정도 미디엄 계열, 그보다 더 밑의 연질이면은 더 안 맞고요. 그리고 어느 정도 좀 고경도에 좀 강한 임팩트가 있어야 그래도 다마스 쪽 그 라켓들은 제 이제 성능을 발휘를 해줬는데 저한테는. 근데 요 라켓은 지금 써보니까 물론 이 사십, 양쪽 다 이제 사십칠 점 오 도, 이거는 뭐 사십팔 도 정도 되는데 그 약한 임팩트에서도 그 정도의 끌림, 그리고 회전, 그리고 컨트롤, 감각 이런 걸 보여줬을 때 연질에도 잘 맞겠다. 예. 하지만은, 어, 요즘 트렌드에 맞는 고경도, 특히 중국 러버에도 굉장히 잘 맞겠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. 그래서 결론은 무난무난하다. 무난무난하다. 네. 어, 모든 그 성능이 극단의, 그러니까 그 각 뭐 브랜드마다 그 메이저의 그 제품들의 그 극단의 성능을 조금 더 내리고, 그리고 약점이라 생각되는 것을 올려서 어떤 균형, 조화를 좀 맞춘 그런 라켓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네. 아유, 계속 말이 길어지니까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어, 요 딥 임팩트 같은 경우에는 그 거의 뭐 사용을 많이 못 해봤기 때문에 앞으로도 한동안 계속 요 라켓 사용할 거고요. 어, 러버들은 요 지금 앞에 아쿠다나 그리고 에티카 러버 외에도 중국 러버까지, 그리고 점착성 이에스엔 러버들까지 한번 붙여서 계속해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. 요거와 함께 제가 아이스크림 아우터, 아이스크림은 굉장히 단단합니다. 비스카리아보다 단단한데 그리고 좀 튕기는 느낌인데 또 순간 표면에서 잡는 그건 특성이 굉장히 뚜렷해요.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하면 아이스크림이 지금은, 지금은 어, 조금 더 마음이 가기는 해요. 예, 요거는 좀 완전 모범생, 완전 모범생 <laughs> 스타일이에요. 요 라켓은 완전 모범생. 누구한테 줘도 뭐 이너 썼던 사람한테도 뭐, 어, 괜찮은데요? 아우터 썼던 사람에게도 괜찮은데요? 합판 썼던 사람에게도 괜찮은데요? 약간 요럴 수 있는 라켓이에요. 예. 어, 근데 그 아이스크림은 어느 정도 임팩트가 없으면은 공이 좀 튕기기 때문에, 근데 그런 좀 특성들, 약간 좀, 어, 개성이 좀 뚜렷하고, 그리고 장점과 단점이 명확한 것들을 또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어쨌건 참 애매한 라켓이에요. 요거 좋거든요? 그러니까 단점이 없어. 그게 이 라켓의 가장 큰 장점이자 단점이 없는 게 단점이에요. <laughs> 제가 봤을 때는. <laughs> 네, 전 지금까지 루프, 루프드라이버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